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지금 전원주택을 절대 사지 마라 라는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가온파가 전원주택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쟤 이상한 거 아니야? 전원주택에 살고 있는 사람이 전원주택에 살지 말라고? 하는 의아함과 궁금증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영상의 주제를 다루려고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조금 망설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전원주택에 살고 있고 언젠가는 전원주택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할 수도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젊은 사람들이 전원주택에 살다가 나이가 좀 들면 다시 도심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한 1, 20년 살다가 다시 도심으로 돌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 이 영상이 혹시라도 유튜브 내에서 굉장히 빵 터져서 많은 분들이 그럼 전원주택 살 필요 없잖아 라는 인식이 너무 많이 퍼지면 그러면 저도 10년, 20년 뒤에 전원주택을 팔 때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제가 좀 소심한 거 아시죠? 지난번에 장사정포 때문에 여주까지 온 사연 들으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찍게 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온파는 저 같은 시행착오를 다른 분들이 겪지 않고 오히려 농촌 시골이 지방이 발전을 하려면 제대로 살아보고 제대로 정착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정착 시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단계들이 완충할 수 있는 그런 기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시골 지방 발전을 위해서라도 전원주택을 절대 사지 마라, 짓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혹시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가온파 보고 누가 너 다시 전원주택 지으라고 하면 지을래? 라고 하면 네 라고 망설이지 않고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이미 만 2년 정도 지금 귀촌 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됐고요. 이 정도 시행착오면은 충분히 다시 지으면 잘 지을 자신이, 그리고 적응을 잘할 자신이 어느 정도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2년을 버티지 못하고 전원생활에 적응을 못하시고 다시 도심으로 돌아가신다고들 합니다. 그렇게 다시 도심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리스크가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오히려 가온파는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한 2년 정도는 실제로 전원주택을 짓지 말고 전세로 한번 살아보셨으면 하는 권장사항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세 이러면 전원주택도 전세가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그냥 전원주택이라고 치시면 대부분 새로 짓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나 타운하우스의 분양 매매 관련된 그런 광고 블로그 글들을 많이 접하시게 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찾아보시면요, 키워드를 바꿔서 전원주택 전세라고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의외로 굉장히 많은 전세 매물들이 올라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또 오프라인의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가시면 실제로 전세 매물들보다는 부동산 중개업자분들께서 매매나 분양 물건을 훨씬 더 많이 보여주면서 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 그러냐면 아시겠지만 훨씬 더 금전적으로 중개사분들한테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를 하더라도요, 전원주택 단지의 매매 물건을 훨씬 더 많이 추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얼핏 듣기로는 용인의 모 전원주택 단지 같은 경우에 부동산 중개권 하나 하면은 1,000만 원 가까운 수수료를 받는 그런 단지들도 있고요. 그 이상 프리미엄을 붙여서 거래를 하는 그런 단지들도 제가 들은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딱 2년 동안은 전세로 살다가 다시 짓거나 아니면은 분양을 받을 예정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여러분들 의사를 밝히면 의외로 전세 물량을 많이 아마 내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물건이라도 꼭 거래를 하셔야 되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오프라인 부동산을 통해서 혹은 네이버나 유튜브를 통해서 전원주택의 전세 물건을 찾아보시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전세 물건을 여러분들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전원주택 전세 이러면 머릿속에 농가주택처럼 굉장히 허름하고 낡고 10년 이상 돼갖고서 뭔가 좀 우중충한 그런 전원주택을 상상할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혹시 빌라 분양할 때 분양 안 되면 전세로 돌려갖고서 내놓는 거 많이 보셨죠? 도심에서 아마 그런 광경을 많이 보셨을 텐데 전원주택도 요즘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가까이 알고 있는 용인, 이천, 여주만 하더라도 실제로 전원주택 전세 물량이 오래된 그런 전원주택이 아니라 막 분양을 하려고 하는데 생각만큼 분양이 안 돼서 지어놓고 개발업자분들이 직접 새 전원주택을 전세로 내놓는 그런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정말 새집 같은 전원주택에 2년 동안 부담 없이 전세로 사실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가온파가 왜 여러분들한테 전원주택을 2년 동안 전세로 살아봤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이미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년 동안 살면서 크고 작은 예상치 못했던 사건 사고들을 너무 많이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전원생활에 대한 동경과 그리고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원생활을 포기할 만큼의 그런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10년, 20년 더 전원생활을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웬만한 분들은 저 같은 경험을 하면 이미 포기하고 도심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생활비 폭탄과 그 안에 난방비 폭탄, 그리고 너무나도 추운 겨울 생활, 그리고 편의시설 부족으로 인한 스트레스, 거기에 더불어서 병원 가기가 너무 힘든 상황들, 그리고 각종 하자들에 대한 스트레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웃 간의 갈등까지 더해진다면 여러분들 2년 버티기가 그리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세로 2년 동안 여러분들이 살아보시면서 그 지역에서의 생활을 여러분들이 감당하실 수 있는지를 몸으로 충분히 느껴보시고 여러분들이 집을 짓거나 실제 분양하는 전원주택을 선택을 하셔도 늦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온파가 전원주택을 전세로 살아보라고 추천하는 또 다른 큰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바로 집값 하락에 대한 리스크입니다. 도심에서만 살던 분들은 대부분 전원주택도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지어놓으면 땅값이 오르고 집값이 올라서 향후에 여러분들이 빠져나오실 때 처음에 분양받거나 지었던 가격보다 오른 가격에 팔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전원주택을 짓거나 분양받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2016년도 하반기에 용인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나 타운하우스 매물들을 보러 다닐 때만 해도 1년에서 2년 정도 된 새집 같은 전원주택이 실제 분양가보다 20%에서 30%까지 다운된 가격으로 매물이 나오는 것도 제가 눈으로 목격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죠? 지금 2018년도 들어서면서 서울 도심의 아파트 가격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2년부터 대한민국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방의 중소도시들은 공동화돼서 소멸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지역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은 전원주택이 오른다고요? 그건 거의 망상에 가까운 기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모하게 전재산을 투자해서 전원주택을 짓는 것보다는 2년 정도 살고 싶은 지역에 전세로 살아보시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 싶고 전원주택의 장단점을 충분히 파악하신 이후에 집을 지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10년에서 20년 이상 살려고 하는, 그리고 아이들과 추억을 함께하는 그런 집을 짓는다고 한다면 사실 향후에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손해본다는 생각은 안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무모하게 경험도 없이 큰 돈을 들여서 여러분들이 전원주택을 짓게 되면 큰 후회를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가온파는 전원주택 전세로 살아보자, 절대 바로 짓거나 사지 말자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막상 전세로 사시게 되면 남자분들의 전원주택의 로망인 집 꾸미기, 그러니까 바깥에 뭐 창고도 조금 지어보고 외관도 내가 직접 목공을 배워서 꾸며보고 뭐 이런 재미는 아마 없겠죠. 하지만 정원에서 잔디를 키우고 텃밭을 가꾸고 이런 정도는 전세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못 바꿔서 꾸미는 그런 단계는 2년 후에 살아보고 결정을 하시는 걸로 그렇게 권장을 드리고 싶네요. 자, 전원주택 전세로 살아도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집값 하락이 여러분들한테 큰 리스크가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아파트 깡통 전세 얘기 들어보셨죠? 마찬가지로 전원주택도 깡통 전세가 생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원주택의 전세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할 때도 꼭 등기상에 대출이 잡혀있는 집은 아닌지 확인을 해보시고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깡통 전세만 잘 피해서 전원주택 전세 계약을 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저처럼 하자 걱정 없이 전원생활을 편안하게 누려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는데요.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2년 살아보고 괜찮으면 직접 지어도 늦지 않는다. 그러니까 바로 절대 사거나 분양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